아프리카 프릭스는 김철, 김동우, 한준혁, 노승준 선수고요. 스코어센터는 유경식, 김준성, 유광식, 이경민 선수가 경기를 펼치겠습니다. 스코어센터가 십오 대 십사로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.
네.
어느샌가 날아와서 잡았습니다. 오른손 reverse 레이업 일 득점.
야, 네네. 그런 상황인데 터프 샷이었죠.
김동우 골밑 득점 and one.
야, 네네.
왼쪽 돌파 왼손 일 득점.
오.
인사이드 이번에 노승준. 두 명의 수비가 왔는데요. 외곽을 뺐습니다. 김동우 이 득점.
야, 정확합니다.
오지 않고요. Shot clock 삼 초 안쪽 떨어집니다. 유경식 어렵게 쏘는데요. 어, 유경식.
어, 네네. 터프 샷이에요. 자, 일 대일 해야 됩니다.
김준성, 김준성 일 득점.
아, 좋습니다. 센터 입장에서는 아쉬운 실점이고요.
김준성도 슛이 있어요. 이 득점.
요. 네, 약간 지금 수비에서 욕심이 좀 가했습니다.
김동우 정확합니다.
오.
이 득점. 순식간에 점수는 한 점 차. 경기에 집중하자 이런 얘기를 또 해줬는데요.
자, 이것도 벤치에 앉아있는 선수들의 역할이기도 해요.
그렇습니다.
네.
한준혁의 외곽 정확합니다.
아, 들어갑니다.
한준혁, 한준혁 외곽을 봤습니다. 김동우 외곽 이 득점.
오, 들어갑니다.
김동우 분위기 탔습니다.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크 이후에 김준성, 이경민 따돌렸어요.
네. 아, 좋은데요. 네.
스텝 백 이경민 깨끗합니다.
오, 들어갔습니다.
이경민
한 점 차입니다. 아, 동점이군요.
동점이 됐습니다.
네. 그만큼 game clock이 흘러버리거든요.
네, 한준혁 공간 만들었습니다. 외곽 이 득점 한준혁.
오. 야, 왼쪽 돌파를 마치 뭐 오른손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합니다.
네, 김준성의 골밑 싸움 왼손 올려놓습니다.
야, 네네.
김준성 점점 두 점 차. 김동우 올라가요. 정확합니다.
아, 퀵 샷을 결국 스코어센터가 막지를 못하네요.
김동우. 네.
아, 그리고 하-, 항상 한준혁 선수는 저렇게 inbound 패스하는 선수를 왼쪽을 열어둡니다.
어, 이경민 이 득점.
오! 자, 이러면 다시 또 이 경기에 숨을 불어넣습니다.
네. 확실하게 일 점을 노리는데요. 들어가지 않았고요.
야, 오, 자하.
Putback 일 득점.
이렇게 되면 심리적으로 더 쫓기는 쪽은 지금 아프리카 프릭스예요.
그렇습니다.
네.
스크린 활용합니다. 골밑 노승준 득점 and one.
오, 이게 들어갑니다. 네.
셧아웃 아프리카 프릭스. 이십일 대 십팔 경기를 끝내는 팀은 아프리카 프릭스였습니다.